혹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예전처럼 편하지 않고 어색한 느낌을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이런 고민을 말하지 못하고 혼자 속으로 괴로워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통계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 국내 오십 대 이상 부부 중 약 사십사 퍼센트가 한 달에 한 번도 관계를 갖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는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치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의외로 아주 작은 실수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비뇨의기과 전문의로 근무하면서 만난 한 부부가 있습니다. 칠십 대 중반의 남편이 요로 감염으로 응급실에 실려왔는데 원인은 바로 애모 중에 생긴 미세한 상처였어요. 하지만 조금만 생생관리 방법을 바꿨을 뿐인데 두 분의 관계는 완전히 달라졌고 몇 달 후에는 신혼처럼 다정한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삼십 년 넘게 수많은 부부를 상담해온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관계의 변화는 커다란 노력이 아니라 아주 작은 실천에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특히 위생에 대한 이해와 서로의 솔직한 소통만 제대로 해도 관계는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그 핵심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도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부부관계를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물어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저는 지난 십 년간 국내외 연구들을 철저히 분석해 왔습니다. 그 결과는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조금만 신경을 쓰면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 대부분이었죠. 오늘 말씀드릴 핵심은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사랑의 호르몬이 관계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알려드리고, 둘째, 정기적인 관계가 면역력을 크게 높인다는 과학적 데이터를 소개할 예정입니다. 셋째, 위생관리에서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핵심 요소를 짚어드릴 것이고, 넷째, 부부간 소통이 만족도에 미치는 영향을 구체적으로 설명드릴 겁니다. 마지막으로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더 깊어지는 관계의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내용을 정리한 이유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실천법으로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다는 사실을 널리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평소 스킨십을 나눌 때 우리 몸에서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뇌에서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것이 바로 사랑의 호르몬으로 불리는 물질입니다. 이 호르몬은 단순히 기분을 좋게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전신에서 다양한 긍정적인 반응을 일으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옥시토신이 분비되면 몸속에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코르티솔 수치가 빠르게 낮아지고 혈압이 안정되며 심장도 차분해집니다. 이 호르몬은 단순히 기분만 좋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강력한 진통 효과도 있어 관절 통증 완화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관절염을 앓고 있던 분들이 정기적인 부부 관계를 통해 통증이 줄었다는 사례가 많습니다. 또한 옥시토신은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충분히 분비되면 자연 치유력이 활발해져 상처가 더 빨리 아물고 감염에 대한 저항력도 강해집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이 호르몬이 단순한 신체 접촉만으로는 충분히 분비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음의 교감이 함께할 때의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즉, 진정한 친밀감이 있을 때에만 몸과 마음 모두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죠. 단순히 형식적인 관계나 의무적인 만남으로는 이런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서로에 대한 애정과 배려가 뒷받침되어야 진정한 유대가 생깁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환자들에게 횟수보다 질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의 진심 어린 교감이 매일 반복되는 무의미한 만남보다 훨씬 더 깊은 효과를 가져옵니다. 게다가 옥시토신은 기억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뇌의 해마를 자극해 새로운 정보를 저장하고 기억하는 능력을 높이기 때문입니다. 꾸준한 친밀한 관계가 인지 기능 저하를 막아준다는 연구 결과들도 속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노년층 중에서도 정서적 유대를 유지하는 분들이 더 좋은 인지 능력을 보이고 있다는 보고가 많습니다. 이제 실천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포옹입니다. 단초 이상 서로를 따뜻하게 안아주는 것만으로도 옥시토신이 충분히 분비됩니다. 이 단순한 행동이 주는 효과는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미국 펜실바니아 위크스 대학의 대규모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일주일에 한두 번 정기적인 관계를 갖는 사람들의 면역 글로불린 H가 삼십삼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 항체는 외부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방패 역할을 하며 수치가 높을수록 감기나 독감 같은 감염에 강해집니다. 특히 효과는 나이에 상관없이 나타났으며 칠십 대, 팔십 대에서도 면역력이 현저히 높아졌다는 점은 매우 고무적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지나치게 자주 관계를 갖거나 스트레스가 높은 상태에서는 오히려 면역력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편안한 마음가짐과 일주일에 일 기회의 적당한 빈도가 가장 이상적이라는 것이 실제 환자 관찰을 통해 확인된 결론입니다. 또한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의 발표에 따르면 한 달에 이십일 회 이상 사정하는 남성은 전립선 발병률이 십구 퍼센트 낮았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이처럼 정기적인 관계는 남성 건강에도 분명한 긍정적 효과가 있습니다. 여성도 예외는 아닙니다. 지속적인 관계는 에스트로겐 분비를 촉진해 뼈를 튼튼하게 하고 피부의 탄력을 높이며 자궁과 질 건강까지 향상시켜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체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클 수 있지만 꾸준한 관계는 건강한 노년을 위한 자연스러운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폐경 이후 여성에게 정기적인 관계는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건강을 위한 중요한 습관입니다. 기는 이면질이 위축을 막고 자연 윤활 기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며 과학적으로도 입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환자들에게 관계를 단순한 쾌락이나 의무로 여기지 말고 운동이나 식단처럼 건강관리의 중요한 축으로 생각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예를 들어 캐나다 케벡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평균 이십오 분간의 관계를 통해 남성은 약 백일 칼로리, 여성은 약 육십 칼로리를 소비한다고 합니다. 이는 빠르게 걷는 운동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게다가 심박수가 자연스럽게 상승하면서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건강한 관계를 위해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위생을 단순히 씻는 것이라고 오해하는 데에는 매우 위험한 착각입니다. 입안에는 칠백 종이 넘는 세균이 존재하며 구강과 생식기 사이에 세균들이 의도치 않게 다른 곳으로 옮겨질 수 있습니다. 문제는 생식기 주변 피부가 생각보다 훨씬 민감하고 약하다는 점입니다. 작은 상처 하나로도 세균이 침투할 수 있으며 중년 이후에는 피부 회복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감염 위험이 더 커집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가장 강조해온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단순히 샤워를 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언제 어떻게 씻느냐가 핵심입니다. 관계 전 위생관리는 건강을 지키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준비 과정을 소홀히 한다면 그 작은 방심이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관계를 갖기 전에는 반드시 위생을 철저히 관리해야 합니다. 성기 주변과 항문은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씻고 자극이 적은 중성 비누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향이 강하거나 항균 성분이 들어간 제품은 오히려 유익한 균까지 죽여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구강 청결도 중요합니다.
양치질은 물론이고 혀 클리너를 활용해 혀 표면의 세균까지 제거해 주세요. 이런 방법은 도움이 되지만 너무 자주 하면 오히려 구강 내 정상 세균층이 손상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손톱 관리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손톱 사이에 숨어있는 세균은 의외로 감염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손톱은 짧게 깎고 전용 브러쉬로 세심하게 닦아주는 것이 안전합니다. 관계 직후에는 바로 소변을 보는 것이 좋습니다. 소변은 요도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세균을 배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 후엔 비누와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헹궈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기의 피부는 매우 민감하므로 자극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앞에서 뒤로 닦는 방향을 꼭 지켜야 합니다. 반대로 닦으면 항문 부위의 세균이 질로 들어갈 수 있어 감염 위험이 높아집니다. 혹시 이쯤에서 이젠 포기할까 하는 생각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정말 중요한 비밀을 놓치게 될지도 모릅니다. 부부관계에서 가장 강력한 치유법은 바로 소통입니다. 한국 상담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부부간의 소통 능력이 반 일 점 삼삼 될 때마다 결혼 만족도가 이 점 삼 배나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실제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소통이 부족한 부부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서로의 몸에 대해 말하는 것을 꺼린다는 점입니다. 아프거나 불편해도 말하지 않고 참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이 결국 부부 관계를 멀어지게 만드는 출발점이 됩니다. 이런 침묵이 쌓이기 시작하면 부부 사이의 관계는 점점 의무감으로 변해가기 쉽습니다. 반대로 감정을 솔직히 나누는 부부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은 친밀감을 형성하게 됩니다. 서로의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며 새로운 방식으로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기 때문이죠. 제가 환자들에게 항상 강조하는 소통의 첫 번째 원칙은 타이밍입니다. 관계에서 불편함을 갑자기 표현하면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수 있으므로 일상 속 편안한 분위기에서 자연스럽게 대화를 꺼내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차를 마시며 몸 상태를 물어보거나 산책하며 감정이나 컨디션을 나누는 것처럼요. 두 번째 원칙은 비난하지 않기입니다. 때문에 아팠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상대방은 방어적으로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신 나는 이렇게 느꼈다는 식으로 자신의 감정을 중심으로 말하면 훨씬 부드럽게 전달됩니다. 세 번째 원칙은 구체적으로 말하기입니다.
단순히 별로였다는 말보다는 어떤 부분이 어떻게 느껴졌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이렇게 해야 상대방도 앞으로 어떤 점을 개선하면 좋을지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원칙은 감사의 표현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신경 써줘서 고마워, 배려해줘서 기뻤어 같은 말은 작은 행동 하나에도 긍정적인 힘을 실어줍니다. 칭찬과 감사는 관계를 더욱 따뜻하게 만들죠. 그리고 가장 핵심은 정기적인 대화 시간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부부 상담사 고트면 박사에 따르면 행복한 부부들은 일주일 평균 다섯 시간을 대화에 투자한다고 합니다. 하루에 사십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시간만큼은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오직 서로에게만 집중해 보세요. 하루 동안에 힘들었던 일과 느낀 감정을 차분히 나누는 것만으로도 관계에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처럼 반복해서 강조하는 이유는 결국 기본이 제대로 지켜져야 부부관계가 건강하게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기본 원칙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나중에 더 큰 벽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중년 이후 부부 사이에 숨겨진 놀라운 변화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미국 베일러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오십칠 세부터 팔십오 세까지의 기혼자 천육백여 명을 분석한 결과 결혼 생활 오십 년이 넘은 부부들 사이에서는 오히려 성관계 횟수와 만족도가 다시 높아지는 현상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젊을 땐 활발하다가 중년을 거치며 줄어들고 노년에 다시 증가하는 유자 형곡선이 확인된 셈이죠. 이러한 변화는 단순한 신체적 회복 때문이 아니라 진심 어린 소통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어떤 부부는 체력 저하나 폐경과 같은 몸의 변화를 솔직하게 나누면서 오히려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속도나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편안하게 감정을 나누는 방식으로 관계가 전환됐습니다. 예전에는 성적 결과가 중요했다면 이제는 과정이 더 소중해진 것이죠. 또 다른 경우 스스로 위축되었던 부부가 기존의 방식에 얽매이지 않고 감정 교류 중심의 접근을 시도하면서 관계의 만족도가 크게 향상된 사례도 있습니다. 마사지를 하거나 편안한 대화를 통해 정서적 안정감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관계의 질이 회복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나이가 아니라 마음의 태도입니다. 변화에 대한 두려움보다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가 있다면 중년 이후에도 충분히 더 깊은 유대와 만족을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삶의 깊이가 더해질수록 관계의 만족도가 높아질 수 있다는 사례도 있습니다.
최근 홀로 지내던 칠십칠 세 여성 이명자 씨는 이 년 전 남편과 사별한 후 칠십삼 세의 이웃 남성과 새로운 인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나이와 신체적 변화에 대한 불안감으로 망설이셨지만 상담을 통해 중요한 사실을 깨달으셨습니다. 나이는 결코 걸림돌이 되지 않으며 오히려 긴 세월 동안 쌓인 경험이 더욱 깊고 성숙한 관계를 가능하게 한다는 점이죠. 이처럼 새로운 관계에 대한 고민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이를 뒷받침할 과학적 근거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영국 브리스톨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십 년간 건강한 남성 이천사백 명을 추적한 결과 일주일에 세 번 이상 관계를 가진 남성은 심근경색과 뇌졸중 발생률이 절반 이하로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이는 관계 중 심박수가 올라가며 심장 근육이 강화되고 전반적인 혈액순환이 촉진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말초 혈관의 혈류가 개선되며 손발 냉증 완화에도 도움이 되며 통증 완화 효과 또한 매우 뛰어납니다. 관계 중 분비되는 엔도르핀은 강력한 진통제 역할을 하며 그 효과는 모르핀보다 최대 이백 배에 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작용 덕분에 편두통, 관절염, 근육통 등의 증상이 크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편두통을 앓는 이들의 절반 이상이 관계 후 통증이 크게 줄어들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관계 중 분비되는 프로락틴과 옥시토신은 수면 유도에 도움을 주어 깊은 잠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불면증에 시달리는 분들에게는 자연스러운 수면제로 작용할 수 있는 셈이죠. 숙면이 이루어지면 면역력이 높아지고 성장 호르몬 분비도 활발해집니다. 이 성장 호르몬은 노화를 늦추고 근육량을 유지하며 체지방 감소와 피부 탄력 개선에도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스코틀랜드의 로열 에든버러 병원이 삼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주 삼 회 이상 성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평균 십 년 정도 더 젊어 보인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남성은 십이 년 일 개월, 여성은 구 년 칠 개월 더 젊게 보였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도 주목할 만합니다. 관계 중에는 뇌의 다양한 부위가 동시에 활성화되는데 이 중 해마 부위는 기억력 향상과 직결됩니다. 실제로 미시간 호프 컬리지 연구에 따르면 육십이 세 이상 노인 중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유지한 이들이 기억력과 인지 능력에서 더 좋은 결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오 년 후 인지 능력에서 높은 점수를 기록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는 치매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뜻이죠. 이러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반복해서 설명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실제 효과가 입증된 중요한 정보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누구나 집에서 시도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인천에 거주하는 팔십사 세 윤말순 씨는 남편과 육십 년을 함께 지냈지만 서로의 몸에 대해선 깊이 이해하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제가 권해드린 아주 단순한 실천 하나가 두 분의 관계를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그 계기는 바로 매일 저녁 십 분씩 서로의 손을 마사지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손끝에는 온몸과 연결된 경혈이 모여 있어 손가락을 하나하나 부드럽게 눌러주고 손바닥을 원을 그리며 문지르기만 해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몸 전체의 컨디션이 눈에 띄게 향상됩니다. 무엇보다 두 사람 사이의 애정이 자연스럽게 깊어졌습니다. 울산에 거주하는 칠십팔 세 김세진 씨는 다른 방법을 택하셨습니다. 당뇨병으로 인한 기력이 저하로 자신감을 잃고 계셨는데 제가 권해드린 복식 호흡운동을 매일 실천한 결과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되셨습니다. 골반 주변의 근육이 강화되면서 혈당 조절은 물론 전반적인 체력이 향상되어 다시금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었죠. 특히 명상과 함께 진행한 호흡법은 스트레스 완화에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전주에 사는 팔십 세 이금순 씨는 관절염으로 일상적인 움직임조차 어려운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따뜻한 물에 천연 에센셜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려 졸기 시작하시고 나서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라벤더와 로즈마리 향이 후각을 자극해 감정을 조절하는 뇌 부위를 활성화시켰고 따뜻한 물은 말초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촉진했습니다. 매일 삼십 분씩 졸기하며 남편과 함께하는 대화의 시간이 두 분에게는 하루 중 가장 소중한 시간이 되었다고 합니다. 안양에 거주하는 칠십오 세 민철수 씨는 음식으로 접근해 보았습니다. 혈관 건강에 좋은 성분이 풍부한 섬유와 수박, 아르기닌이 많은 견과류를 꾸준히 섭취하기 시작하신 거죠. 특히 섬유에 함유된 강력한 항산화 성분은 혈관 내피 기능을 개선해 혈류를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섬유를 꾸준히 섭취하신 분들 중에는 삼 개월 만에 체력이 좋아지고 일상의 활력을 되찾은 사례도 많았습니다. 때로는 이렇게 자연스러운 방법이 약물보다 더 탁월한 효과를 보이기도 합니다. 이 내용이 믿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 이 모든 방법은 실제 환자들에게서 확인된 결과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마지막 메시지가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포기한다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시간들을 놓칠지도 모릅니다.
삼십 년 넘게 진료 현장에서 지켜본 바로 저는 확신합니다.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이며 사랑과 친밀한 관계는 언제든 새롭게 시작될 수 있다는 것을요. 그동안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핵심은 간단합니다. 첫째, 서로의 몸과 마음을 존중하세요. 둘째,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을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셋째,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여유를 가지세요. 넷째, 솔직한 소통을 통해 서로의 변화를 인정하고 함께 적응하세요. 다섯째, 부부관계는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마음과 몸을 치유하는 소중한 시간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제가 만난 부부 중 행복한 분들은 완벽해서가 아니라 서로의 부족함을 따뜻하게 감싸줄 줄 아는 분들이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두 눈을 마주보며 설렘을 느끼는 부부들을 보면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은 세월이 흐를수록 깊어지는 이해와 배려였어요. 젊은 시절의 뜨거운 감정보다도 더 진실되고 깊은 사랑을 나누고 계셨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그런 관계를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아주 작은 실천 하나로 시작해 보세요. 예를 들어 하루 십 분만이라도 서로의 손을 잡고 따뜻한 대화를 나누는 것부터요. 함께 따뜻한 차를 마시며 하루를 돌아보는 소박한 시간부터 시작해 보세요. 중요한 건 완벽한 모습을 추구하기보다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서로에게 마음을 열어가는 것입니다. 고맙다는 말 한마디, 사소한 배려, 솔직한 대화가 쌓이면 어느 순간 놀라운 변화가 찾아올 거예요. 건강하고 따뜻한 부부관계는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지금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오늘이 바로 새로운 시작의 가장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변화가 삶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혹시 경험하신 소중한 변화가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큰 용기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과 이런 의미 있는 정보를 나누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행복을 언제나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